작년 대비 바뀐 입시가 궁금하다고 이제 하셔가지고 조금 반복되는 부분도 있는데 아까 이거 쭉 말씀드렸죠. 할 때 제가 요거를 이제 말씀 안 드렸거든요. 요거 이제 그냥 보시고 같아요. 수능이 일단 바뀌었잖아요. 어, 아시죠? 교육과정은 작년하고 올해하고 똑같아요. 이공일오 개정 교육과정. 그건 똑같고 배우는 과목도 똑같은데 작년에 국어가 화작, 문학, 독서, 언어 다 치는 거였어요. 원래 언어와 매체인데 매체 빼고 언어만 쳤거든요. 근데 올해 바뀌어서 독서, 문학은 공통이고 화작과 언매 중에 택일이에요. 네 과목에서 세 과목으로 줄은 거죠. 수학은 가형은 수원, 확통, 미적이었고 나형은 수원, 수투, 확통이었던 게 이제 바뀌어가 요게 나형이 그래서 요렇게 공통의 선택 이렇게 왔다 되고 가형은 확통이 빠지고 수투가 들어와서 이렇게 되겠 범위값 좀 달라졌고 그다음에 영어는 별 다를 거 없고요. 탐구 과목이 변화가 옛날에는 사탐 치면 사탐 두 개, 과탐이면 과탐 두 개였던 게 사탐, 과탐 섞어서 칠 수가 있어요. 섞어 칠까요? 고민인데 자연계열 아이들을 상위권에 섞어 칠 수 없어요. 보통 부산대 이상 상위권 대학들은 보통 과탐 두 개 요구하는 대학이 많기 때문에 인문 아이들은 사탐을 보통 주로 치는데 굳이 과탐을 칠까? 라고 한다면 진짜 매니아적인 과목이 있는 아이가 아니라면 사탐, 과탐은 잘 섞지는 않을 거예요. 아마 사탐으로 가든가 과탐으로 가든가 그렇게 되지 않을까 합니다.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렇게 수능 과목이 만들어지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나올 거고 아직 이 성적표를 한 번도 못 보셨고 이 성적표는 유월달 평가원시는 모평을 봐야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근데 삼월달은 아마 이런 형식으로 지금 삼월달 칠 걸 확정이 됐거든요. 그래서 국어도 이제 선, 이 미학예대가 선택형 안 쳤잖아요. 국어도 선택형으로 칠 거고 수학도 세 개 중에 선택형으로 치게 될 거예요. 그러니까 쳐봐야 저희들도 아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, 이게 달라졌구나 알 수 있는 거고 아무도 아직 안 가본 길이에요. 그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말씀드린 건 추천 전형. 근데 제가 아까 건너뛰었나? 여기 지역균형 선발 십 퍼센트 돼 있잖아요. 이 지역균형이 뭐냐면 수도권 대학, 서울, 경기, 인천 지역에 있는 대학들은 십육 개 대학이 정시 사십 퍼센트 돼 있지만 아까 정시 사십 퍼센트는 사실상 재학생분의 재수생이 더 유리하지 재학생이 딱히 유리하다. 물론 파이는 늘었죠. 근데 그게 재수생을 너무 험난한 게 있었다면 지역균형 선발은 전부 수도권 대학은 모두 다 해야 돼요. 소재지가 수도권에 있으면 다 해야 되는데 학교장 추천이에요. 백 퍼센트. 학교 추천을 재수생 해줄까요? 뭐 재학생하고 남는다면 줄 수는 있겠지만 일단 재학생이 먼저 우선이고 재수생 한 번 치고 떨어진 상황인데 굳이 여기 올 일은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는 재학생들이 강점이 있을 거고 대부분이 뭐로 되어 있냐면 교과 전형이에요. 여기 보시면 교과, 교과, 교과. 딱 어디만? 서울대만.
그다음에 여기도 보시면 전부 교과 전형이에요. 내신 성적이 만약에 못하면 교과 전형에 충분히 해보면 가능성이 있을 것 같고, 인원수가 팔천백팔십구 명이에요. 서울만. 근데 여기 인천도 있고 경기도 있고 다 하면 인원수 훨씬 늘어나겠죠. 교과 전형의 특징은 뭐냐면 내신 좋은 아이들이잖아요. 원래 대학 입시는 수시는 특히 승자 독식이에요. 붙는 아이가 계속 붙고요. 떨어지는 아이는 계속 떨어져요. 보통 붙을 때 성적이 좋은 아이들은 한 개 붙는 게 아니고 여섯 개 붙어요. 서너 개 붙, 서너 개 붙을 수도 있고. 그럼 이렇게 해야 된다면 교과 전형의 내신이 한 예를 들자면 일 점 일쯤 되는 아이다. 연대 고대 써도 아마 안 떨어질 거예요. 다 붙을 거예요. 근데 그 아이가 연대 고대만 안 쓰고 성대도 쓰고 서강대도 쓰고 성, 다 썼다 한양대까지. 그럼 어디 등록하겠어요? 서울대는 종합이니까 뭐 알 수 없고, 서울 썼지만 서울대 만약에 안 됐다 치면 어디 서울대 되면 서울대 갔겠고, 그 다음에는 아마 고대나 연대 갔겠죠. 그 될 거면 그 밑에 이제 뭐 연대, 연대 됐다 칠게요 그냥. 그럼 연대 붙었으면 고대, 성대, 서강대, 뭐 한양대까지 전부 다 어찌해야 돼요? 드랍을 하잖아요. 그래서 충원율, 회전율이 아주 높아요. 보통 한 이백 퍼센트 정도? 팔천 명이라면 이백 퍼센트 치면은 한 이만 명쯤 되는 거예요. 합격 건수죠. 합격자가 아니에요. 합격 건수로. 그럼 전국의 고등학교가 약 이천 개 있어요. 이천 개 곱하기 나누기 이만 하면 열 명. 최소 교과 전형으로 일반 아무리 평범한 고등학교라도 일 등은 있을 거고 내신 좋은 아이는 있을 거니까 열 건 이상은 합격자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. 교과 전형으로. 거기다 또 뭐도 있어요? 종합전형도 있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충분히 교과 전형에서 내신이 괜찮다 하면, 이 내신이 괜찮다 그럼 얼마입니까? 아까 말씀드렸던 변수가 많기 때문에 판단하기는 어렵다. 네. 근데 연대고대가 뭐 일 점 칠팔 구 등 내려가냐? 그렇진 않겠죠. 근데 고대는 뭐가 있냐면 최저가 있어요. 보시면 세계합 오. 수학까지 또 포함해야 되면 어, 과연 가능, 얼마나 가능할지. 그래서 실제로 제가 알고 있기로 고려대가 이 교과 전형을 쭉 실시해 왔었거든요. 그런데 여기서 최저를 못 맞춰 탈, 아예 못 뽑은 과들이 대여섯 개가 많이 좀 있었어요. 인문계열만 좀 그랬어. 다른 과들. 최저를 맞추면 내신이 구 등급으로 합격할 수도 있었었단 말이죠. 그럼 오, 올해는 어딜까요? 모르죠. 근데 비선호과는 더 그럴 수도 있겠죠. 최저학력을 맞출 수 있다면 내신이 좀 낮더라도, 그래서 고려대가 다 선호한 대학이지만 불구하고 이때까지 교과 전형이 내신이 한 일 점 오 등급 정도면 웬만한 과들은 합격이 됐었어요. 된 이유가 최저가 그만큼 높았기 때문에. 그때 한양대는 고려대가 조금 낮은 대학이라고 보통 일반적으로 하잖아요. 근데 일 점 삼 등급이 컷이었어요. 대부분이. 보험과는 일 점 일이었고. 이유는 최저가 없었거든요.
최저 있는 데하고 최저 없는 데하고는 내신 격차가 상당히 클 수밖에 없어요. 중앙대가 교과 전형이 최저 있는 데도 있고 없는 데도 있었거든요. 최저 있는 데는 일 점 육, 최저 없는 데는 일 점 오 정도였어요. 근데 한 삼 점 구 등급인데도 중앙대 경영학과 붙은 아이도 있었어요. 최저 때문에. 그건 알 수도 없는, 그런 걸 노리고 간다는 건 좀 말도 안 되고, 우리 아이는 재수시켜도 됩니다. 선생님 세게 써주세요. 이러면 또 모를까. 그게 아니라면 알 수 없는 거고. 어쨌든 올해는 첫 해잖아요. 아무도 모르는 거, 볼 수 있는 추정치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용기 있으시다면, 그 다음에 적어도 수시 여섯 장이면 한 장을 확실하게 갈 수 있다. 우리 아이가 부산대 가도 된다. 공부를 잘하는데, 근데 꼭 서울 보내기 싶다. 그럼 다섯 장을 서울로 쓰실 수도 있겠죠. 그런 전략적 선택을 어느 순간에 하셔야 될 거고, 그게 된다면 과감하게 써보시면 오히려 거꾸로 좋은 결과가 있을 수도 있죠. 이천이십이 학년도 대학 입시에서 가장 큰 변화는 약대가 편입에 의해서 어, 모집을 하던 것을 이제 고등학교 졸업한 학생들이 육 년제로 될 수 있다는 거고요. 모집 인원이 천칠백삼십팔 명 정도가 될 겁니다. 그래서 전국에는 약학대학들이 대부분 다 모집하게 되었고, 아직 미발표난 대학들이 있는데 그러니까 최근 며칠 전에 전부 다 어, 모집하기로 결정이 다 났습니다. 그러니까 수시에서 한 구백이십삼 명, 동시에서 한 육백오십오 명 이렇게 날 거게 될 거고요. 어, 이 약대 위치가 어느 정도 되느냐에 따라서 어, 자연계열 지원 학생들, 최상위권 자연계열 학생들이 어, 입시에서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가가 좀 달라질 수도 있겠죠. 어느 정도쯤 나올까 뭐 예측하건대 아마 적어도 의대보단 조금 못할 수 있어도 뭐 한의대라든가 수의대하고는 충분히 어깨를 나, 나란히 할 수도 있을 것 같고, 일부 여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의대보다 오히려 약대를 더 선호하는 경향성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어, 그렇게 낮진 않을 거다. 이런 것들을 이제 미리 발표된 어, 대학들의 어, 수시 전형 시행 계획안을 살펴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. 중앙대 같은 경우에 어, 수시에서 최저학력 등급이 네 개 오예요. 네 개 영역 오 등급 일 일 일 이를 받아야 되는데 웬만한 의대들보다도 최저가 더 높으면 높았지 낮다고 할 수는 없을 거예요. 그 정도로 돼야 되고, 부산에 있는 경성대도 세 개합 오, 세 개합 오 정도면 어, 상당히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수학까지 포, 어, 수학도 다 포함되고 네 개 중에 세 개 영역이 오 등급이니까 부산대로 치면 기계공학과를 만약에 가는 학생이라도 이 정도의 최저를 맞춰서 합격한 아이들이 별로 없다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고, 경북대도 세 개 오, 덕성여대도 아마 서울에 있는 대학인데 약대가 좀 유명한 대학입니다. 세 개 육 등급이네. 이 정도입니다. 최저가 상당히 좀 높다고 할 수 있을 거고요. 근데 이런 최저가 높다고 어 이제 걱정을 하시겠지만 만약에 수시에 못 가고 정시로 간다면 절대, 절대 이 등급이나 수능 점수 가지고 갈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약대를 지원할 학생들이라면 적어도 이 정도 최저학력, 수능 성적은 유지가 돼야 되고 내신 성적도 물론 좋아야 될 거고요. 또 어느 정도에서 합격선이 결정될 거냐 하는 것은 아직 올해가 이제 또 몇 년, 몇, 뭐 십여 년 만에 처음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결정되기는 좀 어렵다.